이 이야기를 발견하신 여러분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저장해 두시고 몇 번씩 반복해서 보세요. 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속된 말로 의사들 밥줄이 끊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제가 배신자를 자청하면서 환자분들께 꼭 했던 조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하루하루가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상현이라고 합니다. 올해 79살로 지난 50여 년을 외과 의사로 살며 수많은 갑상선 환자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한때 이 작은 나비 모양의 기관이 가진 힘과 그로 인한 두려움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이라는 테두리 안에서는 환자분들께 미처 다 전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의료라는 이름 아래 숨겨졌던 진실들, 그리고 돈을 좇는 현실 속에서 환자의 불안을 이용하는 슬픈 모습들까지. 저는 더 이상 그런 현실을 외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환자의 삶을 먼저 생각했던 의사로서 여러분의 진정한 건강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병원에서는 듣기 힘들었던, 하지만 여러분의 삶에 꼭 필요한 갑상선에 대한 모든 것을 솔직하게 풀어놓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 막 갑상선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답답한 마음을 품고 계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병원이 말하지 않는 갑상선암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분들이 갑상선암을 두고 착한 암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수십 년간 병원에서 수많은 암 환자들을 보았지만 제게 갑상선암은 단 한 번도 착한 암이었던 적이 없어요. 물론 통계적으로 5년 생존율이 99%가 넘고 진행 속도가 느리다는 유두암이 대다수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통계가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갑상선암 환자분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결코 만만치 않은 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선 갑상선암은 종류에 따라 그 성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히 말하는 착한 암은 유두암이고 그 다음으로 여포암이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5% 정도는 예후가 좋지 않은 수질암이나 진단 후 평균 생존율이 단 4개월에 불과한 역형성암을 진단받습니다. 이처럼 통계는 일부 환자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또한 유두암이라 할지라도 재발과 전이의 위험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않습니다. 한 논문에 따르면 갑상선암은 30년에 걸쳐 30%까지 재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완치라는 판정 이후에도 평생을 불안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혹시 몸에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는 기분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갑상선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관장하는 중요한 호르몬을 만듭니다. 수술로 인해 이 기능이 사라지면 우리 몸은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갑상선 절제술 후 찾아오는 평생의 동반자, 바로 갑상선 호르몬제입니다. 이 약은 단순히 부족한 호르몬을 보충해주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혹시 평생 매일 아침마다 공복에 알약을 삼켜야 하는 삶이 얼마나 불편한지 아시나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실수로 한 번씩 거를 때도 있고 여행을 가거나 급한 일이 생기면 약을 챙기는 것부터가 스트레스가 됩니다. 만약 약을 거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은 갑상선 호르몬 부족 상태가 되어 몸의 대사 작용이 급격히 느려집니다. 온몸의 세포가 잠에 빠지는 것과 같아요. 심한 피로감을 느끼고 기운이 없으며 체중이 늘거나 추위를 심하게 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심지어 우울증이나 기억력 저하 같은 증상으로 고통받기도 하지요. 제가 만났던 한 환자분은 호르몬제를 챙겨 먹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나는 환자라는 낙인을 찍는 것만 같아 괴롭다고 하셨어요. 몸의 상처는 아물었지만 마음의 상처는 매일 아침 되살아나는 것이지요. 갑상선암은 사실 진짜 위험한 암입니다. 눈에 띄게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지 않더라도 그 치료 과정과 후유증이 환자의 삶의 질을 갉아먹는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목소리가 변하거나 목 부위가 붓는 합병증을 겪는 분들도 많습니다. 직업이 교사나 가수처럼 목을 많이 써야 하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일이죠. 또한 수술 후 목에 남는 흉터 때문에 여름에도 스카프나 목폴라, 티셔츠로 상처 부위를 가리고 다니는 환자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몸의 상처는 아물었지만 타인의 시선과 스스로의 모습에 대한 상실감으로 고통받는 것이지요. 그러니 섣불리 착한 암이라고 단정하지 마세요. 갑상선암은 그 어떤 암보다도 환자의 삶에 깊고 길게 영향을 미치는 무서운 병입니다. 이제 이 착한 암 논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특수한 현실에 대해 함께 깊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제가 지난 수십 년간 수술실과 진료실에서 목격한 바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갑상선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2022년 최신 통계에 따르면 갑상선암은 남녀 전체 암 발생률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발생률 2위인 유방암에 비해 2배 가까이 높은 수치를 기록했지요. 단순히 가장 흔한 암 수준을 넘어 국민 질병이라고 불릴 만큼 그 숫자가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 현상이 단순히 갑상선암 환자가 실제로 많아져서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간 수술실에서 그리고 진료실에서 이 폭발적인 증가의 진실을 목격했습니다. 바로 과잉 진단입니다. 1998년부터 2008년까지 우리나라의 갑상선암 발병률은 무려 10배나 증가했습니다. 마치 전염병처럼 번졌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시기에 갑상선암으로 인한 사망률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 현상을 댐에 고인 물에 비유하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댐은 원래 그 안에 엄청난 양의 물을 담고 있지만 댐문을 열지 않으면 그 물이 밖으로 쏟아져 나오지 않죠? 갑상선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속의 갑상선은 원래부터 작은 혹이나 미세한 암세포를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핀란드의 한 연구에 따르면 병이 없이 사망한 10명 중 3명에게서 미세 갑상선암 세포가 발견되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평생을 아무런 증상 없이 살아가다 생을 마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댐의 문을 한꺼번에 활짝 연 것입니다. 바로 갑상선 초음파 검진의 확산이었습니다. 병원마다 5만 원의 갑상선 초음파를 해드립니다 같은 홍보를 내걸었고, 심지어 감기 증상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에게도 초음파 검사를 권유했습니다. 미국이나 영국 등 선진국에서는 목에 만져지는 혹이나 유전적 요인이 없는 한 갑상선 초음파 검진을 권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에도 갑상선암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요. 불필요한 조기 검진이 오히려 환자에게 불안과 고통을 안겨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치 눈에 불을 켜고 작은 암세포를 찾아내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국민의 건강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의사의 한 사람으로서 이 현실이 무척 가슴 아픕니다. 의사들이 환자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의료라는 이름 뒤에 숨어 환자들의 불안감을 이용해 수익을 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음파 검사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시행할 수 있지만 일단 암이 발견되면 그 이후의 조직 검사, 수술, 그리고 평생의 약값까지 병원의 막대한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이 때문에 과잉 진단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의사들도 외면하기 쉬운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것이 왜 문제일까요? 의사 입장에서는 작고 증상도 없는 갑상선암을 발견하면 환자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암입니다. 당장 수술해야 합니다. 이 말 한마디면 사실 5분 만에 진료가 끝나고 환자는 불안감 때문에라도 수술을 결정하게 되죠. 하지만 경과를 지켜봅시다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환자에게 왜 당장 수술이 필요 없는지, 관찰 치료의 장점과 위험성은 무엇인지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자세히 설명해야 합니다. 게다가 그 암이 나중에 커지기라도 하면 의사는 그때 왜 수술하지 않았냐는 법적 책임까지 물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의사에게는 수술을 권하는 것이 시간과 노력을 아끼고 법적 문제에서도 자유로워지는 가장 쉬운 선택이 됩니다. 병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돈이 되지 않는 설명에 시간을 낭비하기보다 수익성이 높은 수술을 택하는 것이 합리적인 경영 방식이 되니까요. 환자의 입장에서는 최선이 아닐지라도 병원의 입장에서는 최선인 선택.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갑상선암 과잉 진단을 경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스스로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할 때입니다. 혹시 지금 작은 결절을 발견하고 고민하고 계신다면 잠시 멈추고 제 다음 이야기를 꼭 들어주세요. 제가 수십 년간 병원 현장에서 지켜본 수많은 환자분들 중 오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진영님은 중학교 사회교사셨는데 두 아이를 키우며 건강한 식단으로 가족을 돌보는데 누구보다 힘쓰셨던 분이셨어요. 유기농 식재료만 고집하고 외식은 거의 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종합건강검진에서 갑상선암 진단을 받으셨다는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크기는 7mm 정도로 작은 혹이었지만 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는 너무나 컸습니다. 저를 찾아오셨을 때 진영님은 매우 혼란스럽고 억울해 보였습니다. 원장님, 저 정말 억울해요. 몸에 좋다는 것만 골라 먹었는데 왜 저한테 이런 병이 생긴 거죠? 그분의 말을 들으며 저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 겪는 시련이었으니까요. 진영님은 특히 목소리가 변할까봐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교사라는 직업 때문에 수술 후 수업에 지장이 생기지 않을까 불안해하며 밤잠을 설치셨죠. 어린 두 아이를 남겨두고 혹시라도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두려워하는 모습도 안쓰러웠습니다. 저는 이분께 경과를 지켜보는 관찰 치료에 대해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진영님의 암은 크기가 작았고 성장 속도가 매우 느린 종류였기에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선택지였지요. 하지만 진영님의 눈에 비친 것은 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이성과 양심으로는 경과 관찰을 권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매일 밤 불안에 떨며 살아가야 하는 환자의 고통을 외면할 수도 없었습니다. 진영님은 저를 굳은 얼굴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매일 불안에 떨며 살 바에는 그냥 수술하고 마음 편히 살고 싶어요. 그분의 결정을 보며 저는 복잡한 심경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환자의 요구에 굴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았을 때 진영님이 감당해야 할 정신적 고통이 혹여나 암의 위험보다 더 크지는 않을까? 진정한 치유란 무엇인가를 깊이 고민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분의 불안한 마음을 덜어주는 것 또한 의사의 중요한 역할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수술이 끝난 뒤 특히 교사라는 직업 때문에 가장 걱정했던 목소리 문제가 현실이 되었을 때 저는 가슴 한편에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어쩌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지켜봤더라면 수술을 미루고 목소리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지요. 그렇게 수술실로 향하는 진영님 곁을 남편분은 말없이 묵묵히 지켰습니다. 수술실 문이 닫히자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이 폭받쳐 오르는 듯 남편분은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수술은 다행히 잘 끝났고 중심부 림프절 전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치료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일재님은 수술 후 식단 조절과 음성 치료를 병행해야 했지요. 평소 건강식을 즐기셨던 터라 해조류나 해산물 섭취는 어렵지 않았지만 가장 힘들어했던 것은 목소리였습니다. 성대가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아 소리가 갈라지고 잠기곤 했지요. 교단에서 매일 몇 시간씩 수업을 해야 하는 교사에게는 너무나 큰 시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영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복식호흡과 입술 떨기 같은 발성 연습을 꾸준히 한 덕분에 점차 목소리를 회복할 수 있었지요. 마침내 교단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하던 그분의 모습이 아직도 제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 기쁨은 단순히 병이 나아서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다시 되찾았다는 안도감에서 나온 것이었지요. 진영님의 사례는 갑상선암이 단순한 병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수술은 성공했지만 환자의 불안감과 육체적 고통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갑상선암은 삶의 계획을 흔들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저는 단순히 암을 제거하는 것을 넘어 환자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주는 것이 진정한 의료라고 믿습니다. 진영님처럼 다행히 잘 이겨내고 활기찬 삶을 되찾는 분들도 있지만 모든 분이 이분처럼 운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작정 수술을 서두르기보다 환자분들과 깊이 소통하며 가장 현명한 길을 함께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스스로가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할 때입니다. 혹시 지금 작은 혹을 발견하고 고민하고 계신다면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모든 갑상선암이 당장 칼을 대야 할 만큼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한 의사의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을 맡기지 마세요. 다른 병원에서 두세 번 더 진단을 받아보고 왜 수술이 필요한지 혹은 왜 관찰이 가능한지 충분히 설명을 들어보세요. 불안감에 쫓겨 섣부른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침착하게 자신의 상황을 직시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의사로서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이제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릴까 합니다. 수십 년간 수많은 갑상선 결절과 암을 보아왔지만 제 아내에게 혹이 발견됐을 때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를 봐왔던 경험과는 다른 가족으로서의 막연한 두려움과 공포를 느꼈습니다. 당시 아내는 50대 초반이었는데 우연히 건강검진에서 3mm 정도의 아주 작은 결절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진단명은 갑상선 유두암. 그 작은 글씨가 제 눈에는 거대한 산처럼 보였습니다. 의사는 늘 이성적으로 환자의 상태를 분석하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제 아내가 환자가 되는 순간 저는 더 이상 객관적인 의사가 아닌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지켜봐야 하는 한 남편이 되었던 겁니다. 수치와 통계로 설명할 수 없는 오직 가족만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저를 압도했습니다. 아무리 객관적인 데이터가 괜찮다고 말해주더라도 제 심장은 저를 향한 그 모든 통계를 무시했습니다. 그제야 저는 환자의 가족들이 겪는 불안과 공포가 어떤 것인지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진단 사실을 알게 된 가족들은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며 성화였습니다. 장인어른부터 처남, 처제까지 모두가 제게 당장 수술해야 하는 것 아니냐며 의사인 제 힘을 이용해 당장 수술 날짜부터 잡아야 하는데 남편이란 사람이 그냥 있는다며 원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직업적 소신과 20여 년이 넘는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섣불리 수술하기보다는 주기적으로 경과를 관찰하는 관찰 치료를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아무런 증상도 없고 혹의 크기도 매우 작았기 때문에 수술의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제 오랜 임상 경험과 국내외 권위 있는 갑상선 학회지에서 발표된 자료들 역시 제 판단이 옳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한 번씩 아내의 혹을 초음파로 확인하는 날이면 저 역시 긴장했습니다. 혹시나 혹이 커졌을까봐, 제 판단이 틀렸을까봐 말이죠. 하지만 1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아내의 혹 크기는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일 갑상선약을 먹는 삶을 살지도 않고 수술의 흔적이나 부작용도 없습니다. 저는 이 작은 경험을 통해 때로는 치료하지 않는 것이 환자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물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럼 제 지갑이 얇아지려나요? 그러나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들으신 이야기가 결코 모든 암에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도 최소한 갑상선암만큼은 환자 본인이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고 과잉 진단과 과잉 치료의 함정에서 벗어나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자신의 건강을 의사 한 사람의 판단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건강의 주도권을 찾고 다양한 정보를 찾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갑상선암이 결코 착한 암이 아니라는 불편한 진실과 과도한 조기 검진으로 인한 과잉 진단의 문제점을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큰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50년간 의사로서 살면서 깨달은 것은 병을 치료하는 것만큼이나 환자 스스로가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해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무조건적인 검사와 진단, 치료가 아닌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제대로 해석하고 어떤 길이 나에게 가장 맞는 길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병원은 돈을 줬을 수 있지만 우리의 건강은 오직 우리 자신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갑상선 결절로 인해 불안해하고 계신가요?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통계에 따르면 수많은 사람이 여러분과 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 불안감을 잠시 내려놓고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필요하다면 다른 병원에서 두세 번 더 진단을 받아보고 수술하지 않고 지켜보는 관찰 치료도 하나의 중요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세요. 제 아내의 작은 혹을 보며 얻었던 교훈처럼 때로는 가만히 지켜보는 용기가 섣부른 행동보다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의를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있으면 수술이 필요한 순간도 바로 알아챌 수 있고 수술은 그때 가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생각보다 강하고 지혜롭습니다. 그 자연스러운 치유의 힘을 믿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불안에 갇히기보다는 평화로운 마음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지키는 것이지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